매일예배 이월 오일 금쪽같은 내 성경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선을 행하며 살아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해하며 성경 읽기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뜻이라면 선을 행하다가 고난을 받는 것이 악을 행하다가 고난을 받는 것보다 낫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선을 행함과 악을 행함을 비교하여 말합니다. 선을 행하다가도 그리고 악을 행하다가도 고난을 받습니다. 선을 행하는 성도들이 당하는 고난은 자기 잘못으로 고난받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가 선을 행하다가 고난을 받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것이 됩니다. 성도는 선을 행하다가 받는 고난에 대하여 부끄러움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통하여서도 고난받는 자들을 축복하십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이 고난당하는 것은 악을 행한 결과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 것은 당연합니다. 성도가 고난을 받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루어가시는 뜻으로 보아야 합니다. 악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는 것보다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낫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칠 절 말씀 다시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뜻이라면 선을 행하다가 고난을 받는 것이 악을 행하다가 고난을 받는 것보다 낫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찾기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의 고난 속에서도 그 뜻을 이루십니다. 예수님은 고난받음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성령님은 고난에도 선을 행하도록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사랑에 기도하겠습니다. 선을 행하다가 고난을 받는 것을 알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고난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알고 견뎌내게 하옵소서. 제 욕심으로 악을 행하다가 고난을 당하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적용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바라시는 뜻을 구하며 살겠습니다. 고난에도 인도하심을 믿고 견뎌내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말씀 안에 선한 일을 행하시고 또 어려움 속에서 잘 견뎌내시고 하나님의 복을 누리시는 복된 하루 되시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